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희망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을사년 하반기 빚청산 영상을 몇 개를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토끼띠, 자, 삼재이기도 하죠. 그래서 토끼띠의 남은 하반기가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리고 그 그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현명하게 지혜롭게 탈출을 하면서 일상생활을 좀 건강하게 갈 수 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을사년 하반기 빚청산할 수 있는 토끼띠를 어, 모셔왔는데, 자, 오늘은 좀 특이하게도 칠십오 년생 오십일 세의 한 나이로만 진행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를 나눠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묶어져 있는 생월들은 음력 생일 기준이고요. 자, 우선 여기 보면 뭐 전혀 다른 것들로 인해서 지금 단어들이 있는데, 내 생일에 맞게 거기에 걸맞게 좀 대입을 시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일, 삼, 십, 십이월생 음력 생일분들 보면 이동, 축하, 승진, 인내, 끈기, 이혼, 아픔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서 과거의 단어를 보면 아픔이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짝꿍은 이혼 같아요. 아무래도 어떠한 아픔으로 아니면 자, 앞으로 할 것이라던가. 자, 근데 어, 남아있는 하반기 중에서는 자, 그래도 토끼띠가 성주운의 나이를 가지고 있죠. 삼재라고 해도 삼재가 다 나쁜 거 아니에요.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도 있지만, 음? 그 스타트를 어떻게 끊느냐에 따라서 내 일 년 동안의 십이 개월이 뭐 좋아지고 나빠지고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봤을 때 좀 무탈하고 아무 탈 없이 그렇게 가는 것이 가장 좋은 복삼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 축하를 받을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 축하는 어떤 승진에 대한 그런 확률성이 가장 높이 있을 수 있겠다. 여기에서 승진은 이동으로 인한 승진일 수도 있는데, 자, 일, 삼, 십, 십이월생들을 봤을 때는 그래도 내가 인내심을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지금은 마음이 좀 뜬 상태, 내가 이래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갈등이 조금 들어온 게 저 네 개의 생일달들인데, 여기에 있어서 지금 움직이면 지금 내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이동은 결국은 내가 인내를 가지고 끈기 있게 지키다 보니 그 결과는 나한테 축하 이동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여기에 있어서 남은 또 다른 좋지 않은 점은 어떤 이혼에 관련된 어, 거기에 대한 아픔, 아니면 지금의 어떤 나한테 처해져 있는 환경에 대한 아픔, 그리고 내가 지금 무언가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할 수 없는, 내가 어떤 뭔가 손을 쓸 수 없는, 항상 쳇바퀴 돌아가듯이 그, 그 시간 안에서 결국은 내가 마음이 뜰 수밖에 없었던 어떤 과거가 보여진다. 음, 그러니 지금은 내 오십일 세의 나이에 내년이 다가오는 오십이 세는 솔직히 좋은 거보다는 좋지 않은 것들이 더 많을 수 있으니 여기에서 내가 인내를 가지고 좀 끈기 있게 가다 보면 나한테 있어서 축하받을 일이 생길 수 있다. 자, 그런데 어찌, 어떻게 됐든 이동이 첫 번째로 온 걸 보면 이동에 대한 확률이 가장 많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그 이동은 저는 추천을 하는 바예요. 음, 내가 결국은 가-, 같이, 어? 엎치락 뒤치락 해서 거기서 맨날 똑같은, 어? 눈 뜨고 밤에 잘 때까지, 눈 감을 때까지 뭔가 고통이 따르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면 나한테 있어서 하반기에 오는 절실한 그 이동은 결국은 내가 어떤 자유를 좀 만끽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이동이 아닐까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동이 만약에 들어온다 하면, 어, 박수를 받고 가야죠. 그래서 되게 큰 이동이 있고 작은 이동이 있지만 이분들한테는 되게 큰 이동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좋다. 자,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동을 해야지만 내가 앞으로 거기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하고, 어, 무언가 미래를 꿈꾸면서, 그리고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정신적으로 무언가가 나한테 조금 더 지금 과거보다 더 좋은 미래가 그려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잘, 어, 고민하셔서 이 부분을 숙지하시고 그렇게 해서 결정을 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생월달은 음력 이월, 유월, 팔월생 분들인데요. 자, 여기 보면 밖으로 나가라, 불균형이 있고 가장 기회가 있고 회복이 있습니다. 자, 이 밖으로 나가라라는 뜻은 자, 이 분들 중에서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내가 어, 뭔가 나태함에 안 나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갈 수 없는 상황에 처해졌었던 분들도 있고, 그리고 내가 아, 나가는 것도 좀 귀찮고 그냥 한쪽에서만 벌어다 주는 무언가로 불균형이 분명히 어떤 내가 가정에 그런 것들이 침범했었을 것이다 라고 과거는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가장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왔다 아니면 온다 라고 봐요. 그래서 이월생, 유월생, 팔월생 분들은 자, 이제 내가 좀 밖으로 나가서 그 기회를 좀 잡고 자, 회복을 하라는 거죠. 그 회복은 어, 내가 어떤 과거에 누군가 때문에 아니면 같이 협진을 해서 내가 어떤 금전적인 리스크가 있었기 때문에 한쪽으로 불균, 불균형이 금전으로 쏠리다 보니 결국은 내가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근데 어, 이월생, 유월생, 팔월생 분들은 생각도 많고 좀 갈등도 많고 그리고 감정 기복의 up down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가만히 있어서 시간을 허비하느니 차라리 기회를 좀 갖고 거기에 나 자신도 회복하고 그리고 가정의 어떤 회복을 위해서 결국은 내가 나간다면 거기에 있어서는 어떤 생기도 있고 활력도 있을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이제 음력 사월생, 오월생, 칠월생 분들인데요. 자, 여기 보면 빚, 고통, 고민, 인간, 청산이 다 들어왔어요. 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구구절절했던 그 과거에서 내가 인간 때문에 여러 가지 관재구설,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사람 때문에 고통, 그 다음에 인간으로 하여금 빚, 거기에 있어서는 내가 피해를 맞았었던 그런 그림이 보여지는데, 자, 이분들은 결국은 내 뭐 반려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자녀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부모가 됐을 수도 있고 형제가 됐을 수 있죠. 자, 그렇지만 결국 어, 사, 오, 칠월생 분들은 가장 많은 청산을 가지고 있는 걸 보면 어떻게 보면 하반기 때 있어서는 내가 고민을 했던 것들이 해결이 되는 그런 무언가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자유가 있고 독립이 있고 자수성가가 있네요. 자, 이 자수성가는 결국 사월생, 칠월생 분들은 내가 누군가랑 같이 내가 공유하면서 어떤 인연이든 아니면 옆 사람이든 같이 행복하게 지내면 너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았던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자, 이제는 나한테 자유를 좀 얻고 뭔가가 독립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주어질 수 있다. 하반기 때. 자, 그런데 그 독립은 결국은 내가 뭐 금전이 있어야지만 독립하고 자유도 내가 가진 뭐 어떤 시드머니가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없어더라면 할 수 없죠. 근데 여기 첫 번째로는 빚청산이라고 있는데요. 뭔가 인간 청산을 하면서 거기에 따른 어떤 금전으로 내가 여러 가지 빚을 아니면 고민을 좀 마무리를 하면서 내 스스로가 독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주어지지 않을까. 자, 여기에서 제일 포커스는 자, 인간 청산인데요. 결국은 사람하고의 어떤 정리로 어떤 물론 아픔도 있었고 슬픔도 있고 뭐 희생도 따랐을 거고 희생도 뭐 헌신도 있었을 텐데 그 청산을 미리 좀 했었더라면 미리 좀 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 근데 사람이 참 살다 보면 그 애증 때문에 못 끊고 그 미련 때문에도 끊을 수 없고, 어떻게 보면 뭔가 기대 심리가 있을 수 있어요, 사람한테. 아, 오늘 또 저렇게 분명히 어? 어, 서로, 서로 고통을 주다가 어, 좀 기다려보면 나아지겠지 않은, 나아지겠지 않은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안 나아져요. 안 나아진다고요. 결국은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보면 어찌 보면 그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게 가장 핵심 문장 같은 거죠. 그러니 그 문장이 이 생월생 분들 중에는 사오, 칠월생 분들한테는 가장 적합한 그런 문장이 아닐까라고 보여지는데, 결국은 육십삼 세 토끼띠가 아닌 오십일 세 때 지금 들어와서 천만다행으로 생각하고, 결국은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 인간을, 사람을 정리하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 따른 자유를 만끽할 때 결국은 내 스스로가 우유부단하지 말고 결정을 하고 각오를 하고 하반기를 가야 됨이 옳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앞으로에 있어서 어쨌든 뭐 고통은 따르겠죠. 과정은 힘들겠지만 혼자 살아가는 그 자수성가가 결코 쉽지는 않죠. 음? 하지만 가다 보면 가다 보면 어느새 반쯤 가 있을 테고, 또 가다 보면 결국은 정상에 오지 않을까요? 그러니 그걸 좀 그 외로움을, 음, 그 결핍을 조금만 이겨내시고 그런 결정을 나한테 있어서는 가장 좋은 게 뭘까? 내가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 나한테 있어서는 빛이 나는 그건 바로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면 얼른 정리를 하고 빨리 혼자서 자유를 느끼고 독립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음력 구월생, 십일월생 분들인데요. 자, 생월달 중에 음력 구월생하고 십일월생들이 좀, 어, 다른 생일에 비해서 파란만장하고 아픔도 많고 좀 우여곡절이 좀 많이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그런 단어들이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가는 그런 생월들? 자, 여기 보면 눈먼 돈도 있고 횡재도 있고 기관도 있고 어떤 계기도 있고 귀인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귀인이 가장 포인트인 것 같은데, 자, 이 귀인은 제가 앞서 영상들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 내 인연이 될 수도 있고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형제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누구도 나한테 귀인이 될 수가 있어요. 도움을 주는 그 사람이 내가, 내가 앞으로 살아갈 때 득과 실 중에서 득을 주는 사람이라면 다 귀인인 거예요. 음. 자, 근데 여기에 눈먼 돈이 들어온대요. 자, 눈먼 돈이 들어오는데 그 눈먼 돈은 기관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계기로 기관을 통해서 나한테 눈먼 돈이 들어온다고 해요. 자, 근데 지금의 하반기 전을 돌아가면 그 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때부터 있었던 무언가, 그 어떤 뭐 사람에게 치어지는 금전의 손실, 뭐 아니면 병마, 아니면 사고, 이런 것들, 손재수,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회복을 해야만 했던 그런 아픔이 있었다. 자, 근데 갑자기 하반기 때 나한테 있는 횡재가 들어오네요. 이 횡재는 눈먼 돈하고 리꼴 관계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것들이 사람한테 오는 게 아니라 기관으로부터 온대요. 그 기관을 이 귀인이 뭔가 좀 어떤 중간다리 역할을 한다라던가 아니면 중간에서 내가 이 돈을 받을 수 있게끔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거죠. 그런 계기가 있었다는 건 이 계기는 과거로 돌아갔었던 계기를 말하는 거니, 그럼 앞으로 있는 하반기 중에는 결국 이 귀인인 분이 나한테 도움을 줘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기관은 공공기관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그 돈을 줄 수 있는 목적을 가진 어떤 기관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 뭐 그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은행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보험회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돈을 나한테 갑작스럽게 어, 눈먼 돈을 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계기가 있었대잖아요. 그 계기가. 계기가 있었더라는 건 과거죠. 과거에 그 무엇으로 나한테 눈먼 돈이 올 수 있다. 지금 근데 하반기 확률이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그, 그거를 백 퍼센트를 채웠을 땐 어떠한 그 귀인이 나를 같이 도와서 그, 그 확률을 좀 크게 만드는 거죠. 근데 하반기 때는 구월달 십일월생 분들이 그래도 나쁘진 않고 상반기보다는 조금 더 운이 좋게 흘러가는 그런 모양이 있다 보니까 상반기 때 힘들었다면 하반기 때 조금 그런 기회를 엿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 건강 잘 챙기시고 수분도 많이 섭취하셔서 무더운 여름 재밌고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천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